ステージが一番楽しいだと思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Joy to the world, the Lord has come. Let us receive her King. Let every heart prepare him room. And heaven and nature sing, and heaven and nature sing, and heaven, heaven and nature sing.
하나, 둘, 셋. 환영합니다. 환, 어, 오셨다. 시, 시, 시작.
환영합니다.
짐을 가지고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됩니다.
최재호, 최재호, 최재호.
둘, 셋, 넷. 환영합니다. 짐 가지고 자리에 착석하세요.
김주호, 하나, 둘, 셋.
환영합니다. Five, six, seven, eight. 환영합니다. 자, 들어오세요. 자, 각자 좋은 자리에 앉아주세요.
하나, 둘, 셋. 환영합니다.
자, 신생이다!
자리 앉아. 저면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자, 실세!
이런 곳이야. 이런 곳이야.
환영합니다. 하나, 둘, 셋. 환영합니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가 빨리.
얼른 들어오세요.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있어. 가운데.
엠씨를 맡게 된 소감이 어떠신가요?
어, 예찬이 형이 같이 하자고 해서 하게 됐는데 몹시 기빨립니다 지금.
왜, 왜 엠씨로 발탁됐다고 생각하시나요?
제가 또 워낙 이제 잘 하기 때문에 네. 예, 기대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 샤르르.
그 오늘 의상 설명 부탁드립니다.
그냥 있는 대로 ornament라 해서 있는 대로 트리에서 꺼낸 다음에 붙여 썼습니다.
선물 어떤 거 준비하셨어요?
선물은 비밀인데 그 빅, 아, 큰 타올이랑 그리고 면티 세 장짜리.
오늘 선물 어떤 거 준비하셨어요? 직장인한테 필요한 거 준비했습니다. 뭐, 확실하게 형 필요하실 거예요. 어? 확실하게 필요하실 거예요.
누구신지 안 정해졌다. 근데 어쨌든 구해졌다 그거는.
아, 새로운 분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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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다시 일곱 분부터.
조현 목사님 어떤 이유로?
아, 조현 목사님은 그 워낙 소, 그 워낙 포텐이 높으신 분이라 네.
오늘은 스윗 페스티벌 데이인데요. 우리 스무 살, 저희 스무 살 애들이 많이 벌벌 떨고 있어요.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거기서 이제 스카우트.
같이 마시고 좋아요. 조금 더 가까이 와주세요. 더 많이요, 더 많이 좋아요.
아니, 딴, 딴 데 보세요, 딴 데.
오늘 스윗 페스티벌에 온 느낌이 소감이 어떠신가요?
어, 사람이 너무 많아서 토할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내년에 스윗 페스티벌 오시나요?
아, 군대에 있어서 못 올 것 같아요.
스윗 페스티벌에서 제일 좋은 게 있다면? 제일 좋았던 게 있다면?
아, 아무래도 선물 교환식이 아닐까.
선물 교환식.
선물 어떤 거 가져오셨어요?
저는 받아본 적이 없어요.
오늘 어떤 거를 가져오셨어요?
아, 저 까먹고 못 가져왔어요.
양심이 없으시네요.
이거
어떤 거 가져오셨어요?
안 가져왔습니다. <laughs> 여러분 죄송합니다.
양심이.
아.
죄송합니다.
우리, 저, 저희는 당당합니다.
받기만 하겠습니다. 어, 당당하게 우리는
혹시 언니네 그거 치킨 남는 거 없지?
송씨, 송씨 가문.
안녕하세요.
아니 아니. 안 하고 있어, 안 하고 있어. 우리 그 저 폴라로이드 찍으러 가자. 저 폴라로이드가 폴라로이드가 빨리 가자. 가자, 그럼 빨리. 이사 왔으면 이런 거.
아이고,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왔네요. 안녕하세요.
그 의상 설명, 의상 설명해 주세요.
저요? 루돌프 의상입니다. 갈색깔 루돌프.
오늘 그 준비한 공연 있다고 들었는데.
아, 네네.
간단하게 설명 좀 해주실 수 있나요? 뭘 준비하셨는지.
춤과 약간 뮤지컬? 뮤지컬 같지 않은 뮤지컬, 그리고 콩트, 이거 여러 개, 여러 개 좀 섞였습니다.
아이, 아니에요. 앞모습도 이뻐. 한명 남아? 자리? 오케이,
힘드신가요?
아, 전혀요. 세 시간밖에 못 잤지만 괜찮아요.
어제 몇 시까지 연습하셨어요?
어제 열 시요.
열 시? 약한데?
<laughs> 저 열 시부터 열 시까지 있었어요.
아! 열두 시 넘어서까지 한 팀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것도 저일 수도 있습니다. <laughs> 아, 그럼 침 흘릴 준비하세요.
기대도 됩니까? 설명 좀 해주세요. 뭐 어떤 거 준비하셨는지.
저희 좀 깜찍한 거 준비했어요.
어, 견제되는 팀 있나요? 없어요?
저희가 제일.
몇 시까지 준비하셨어요? 어제?
어제 열한 시. 어제 아홉 시에.
의상 설명 좀 해주세요.
일단 최선을 다해서 오너먼트 관련된 이런 거를 들고 왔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네?
준비를 많이 하셨네요. 준비를 많이 하셨네요.
아, 그건 아니고 다 초등부실에서 뿌려 뿌려왔습니다.
아,
사실 비밀인데, 아, 예, 왜냐면 제가 성탄절 준비할 때 이걸 썼어가지고 쓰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서 많이 들고 왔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아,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좀 힘들어 보이는데.
아, 네, 조금 리틀 bit 살짝.
그 선물 어떤 거 가져오셨어요?
어? 지금 얘기해도 돼요?
네.
아, 저 그 뿌리는 룸 스프레이 가져왔어요.
룸 스프레이? 오.
갖고 놀으라고. 뭐 대단한 게 아니요.
작년에 기대되는 거 가져온다고 하시지 않았나요? 기대되는 거 가져온다고 했던 것 같은데 혹시 플로잉 선물 어떤 거 가져오셨는지 설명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이게 진짜 다음 연도에 더 기대되는 거 가져오려고.
아, 지금 내 하셨다고 지금 떴다고 약간
비밀 계약서를 써가지고.
아, 또 준비된 공연 있다고 들었는데 좀 설명 좀 해주세요.
그 행복해질 자와 불행해질 자의 싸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보면 알아요. 보면, 보면 알아요.
착석하셔야 되니까 얼른 사진이랑
어제 연습 많이 하셨나요?
아, 저희 진짜 힘들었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저희의 댄스의 킥은 인석 오빠입니다. 인석 오빠의 그 이거 한번 보시면은 えっと一番期待するステージはやっぱり私たちのステージだと思います。なぜならなんかインソクのさんのダンスが面白いので、やっぱり <laughs> 私たちのステージが一番楽しいだと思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Hallo, ich bin Sion. Frohe Weihnachten. Tschüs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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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 너.
Enjoy your sweet festival. Thank you. Bye. I love you. Jesus love you. Bye.
아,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ค่ะ ยินดีที่ได้รู้จักค่ะ แล้วก็สวัสดีปีใหม่นะคะ
ยินดีที่ได้รู้จัก อร่อยมาก สวัสดีค่ะ
선물 어떤 거 가져오셨어요?
아, 플로잉.
네.
아, 저 겨울에 꼭 필요한 것과 그리고 제가 정성을 담아서 만든 어떤 그런 진짜 조그맣긴 한데.
직접 만드신 건가요?
예, 맞습니다.
먹는 건가요?
아, 비밀이긴 한데 약간 좀.
아,
감사합니다.
아, 이거다.
청년부의 한마디 잘 부탁드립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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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내려와 내려와 내리세요. 어, 아까 막 그 시연 학생 혹시 가위바위보 되나요?
기대해주세요.
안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
기대해주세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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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긴 사람만.
아 뭐야? 아, 기회가 없네.
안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 나오세요. 아.
나오세요.
아이돌, 오늘 하루만 아이돌 출격합니다.
팀명이 뭐예요? 팀명?
네, 여러분 이거 이거 주인공 계신가요?
아휴요, 아휴. 아휴, 한숨. 진짜 하겠죠?
네, 플로잉 일 차는 여기까지 할 거고요. 공연이 준비돼 있잖아요. 공연 봐야죠.
이렇게 환호 없는 거 확실한데요, 저는.
자, 여러분 이제 공연을 시작할 건데요. 준비됐나요?
난 이렇게 원해. 여름날 풍선처럼 하늘 높이 날아가 행복해 너만 있으면
안 계신가요? 여러분 잠시만 먹는 거 조금만 있다고 플로잉 이거 주인부터 찾을게요.
네, 주인 계신가요? 아, 네.
자, 이제 다음 순서는 크리스마스 선물팀인데 여러분 먹는 거 조금만 있다고 공연을 준비했다고 해요.
먹는 거 이십삼 분만 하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공연 보면서 먹으세요.
그럼 오늘이 며칠이죠?
저희 나눌 사람
한테 제가 선물을 안 주거든요.
아, 저 운 적 없습니다. 저 운 적 없잖아요.
맞아요.
감사합니다.
어, 그래서 그러면 제가 산타인데 제가 그러면 이 선물을 진짜 좋은 걸 들고 왔거든요. 플로잉 하려고 들어왔는데 제가 전역한 사람한테 줄게요.
아, 감사합니다.
아, 줄게요.
집 떠나 영차하고.
태어나해도 태어나지 않는 거야. 하지만 네가 있는 내게.
전화에 울고 계신 거 아니죠? 견디세요.
견뎌.
견디세요.
어, 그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주 그런 느낌의 류입니다.
연예인이 된 느낌이었어요.
류입니다.
연습한 만큼 나왔나요?
자, 저는 저는 가위바위보 말고 뭘할까요?
아니요, 아쉬워요. 저희가 나중에 연습 영상을 좀 보여드릴게요. <laughs> 기가 막힌 게 있어가지고.
오, 언제 그렇게 준비하셨어요?
장기자랑을 하기엔 너무 이거 와, 효원 언니 빼고 저를 다 밀어주신 거예요.
네, 근데 사실 다른 분들 비해 이틀밖에 연습을 못 해가지고 그래서 너무 잘하시는데 또 민폐가 아닌가 <laughs> 열심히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 이번에 가위바위보. 오,
고생하셨습니다.
가위바위보.
아.
오, 두 명, 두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재밌었어요?
아, 네, 재밌었어요.
스윗 페스티벌 어떤 것 같아요?
어, 너무 재밌었고 다음에 또 저도 한번 춤춰볼게요.
잘했어! 너무 잘했어!
안녕하세요. 반 오십. 안녕하세요. 내년에 반 오십 대예요. 축하합니다.
저 오늘 드레스 코드 진짜 예쁜데. 저 오늘 완전 틀인데.
그 엠씨를 마친 소감이 어떠세요?
너무 힘듭니다.
내년 이천이십육 년 후임 엠씨로
내년에
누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브라이언.
브라이언. 그럼 파트너는?
파트너는 이제 그때쯤에 이제 동훈이 형. 네, 전역할 거거든요.
아,
네.
힘드셨나요?
어,
어, 힘들지 않았습니다. 즐기는 마음으로, 봉사하는 마음으로 했습니다.
힘들어라.
아이고, 아이고, 물기가 너무 많네.
누나 아자스가 뭔지 알아요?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 이거 어떻게 알아요?
나도 몰랐어.
젊은 사람.
나 늙은 사람이야.
젊고 자.